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가천대학교 최현철입니다. 어, 저는 그 지역 연계를 전제로 하는 스마트홈 헬스케어 융합 서비스라는 연구를 좀 발표해 드릴 텐데요. 저희가 어, 국토교통부 알앤디로 지금 연구를 하고 있고, 가천대학교 주관기관으로 해서 이십일 년까지 어, 현장 실증을 포함한 내용으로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갑자기 웬 스마트홈 헬스케어인가 이렇게 싶으실 텐데, 어, 예전에는 그 저희가 사람들이 뭐 저도 얼마 전까지도 감기가 걸려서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감기가 걸렸다고 해서 제 몸 상태를 가장 잘 안다고 스스로 자부하는 나머지 병원을 안 가고 약으로 이렇게 때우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 이제는 그 헬스케어가 예방 중심에, 그러니까 아파서 병원을 가는 게 아니라 평소에 늘 헬스케어를 받는 그런 어, 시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평소 헬스케어를 받는 게 보건소나 아니면 병원에 가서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집에서 내가 가장 오랜 시간 머무르고 오랜 시간 생활하는 곳에서 어, 그 헬스케어를 받을 수 있으면 예, 가장 좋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ambient assisted living이라는 그 연구 분야가 있고요. 거기서는 어, 집에서 내가 느끼지 못하는 상황에서, 느끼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 나를 좀 케어해주고 내 정보를 매일매일 누적을 해줍니다. 매일매일 누적을 해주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느 순간 이렇게 아픈 게 이렇게 크게 도드라져서 우리가 병원을 가고 이제 집중 이제 케어 서비스를 받을 때 어떤 이력들이 있었는지를 문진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집 안에 갖춰 놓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나왔던 이제 그래프인데요. 어, 우리가 이제 평균 수명이 많이 연장이 되면서 가장 큰 문제는 이제 고-, 초고령화 시대에 어떻게 건강하게 오래 살 것인가에 대한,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 아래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이 시기를 넘어가면, 이 그래프에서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어, 혼자서 자립할 수 없는 그런 시점이 옵니다. 그런데 그 시기를 좀 더 오랫동안 더 뒤로 미루고 싶으면 이때 집중 케어를 받는 것이 아니라 아주 젊었을 때부터 일상적인 생활이 가능할 때부터 이 그래프를 좀 완만하게 만들어놔야 더 오랜 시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앞으로 점점 더 정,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건강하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경제 소득이 충분히 많이 그 소득 그 분배가 잘 이루어지는 시점에 어, active aging 중심의 고령화에 대한 대응 서비스로서 이 연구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처음에는 의료 복지의 개념으로 이제 시작을 할, 했었고, 지금 저희는 이제 주거 복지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앞으로 이게 이제 상용화되고 그 다음에 더 젊은 세대까지 어, 대중화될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에이엘 연구의 특징은 예전에 유헬스케어라는 개념들이 막 이제 태동을 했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active aging으로 발전을 했는데, 그게 집과 집 전, 집이라고 하는 주거 공간과 완전히 일체화되고 통합화되는 그런 시점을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낙상, 안전 낙상, 그 다음에 수면 관리 서비스 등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영양 복약, 영양 관리 서비스, 복약 관리 서비스, 그다음에 건강 일정 관리 서비스 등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동체 공간이나 아니면 지역과 연계해서 재활운동 관리 서비스나 주문 연계 서비스, 건강정보 모니터링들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게 되려면 집 안에서 그 자기 몸을 잘 알고 그, 그 자기 그러니까 거주자의 어떤 신체 상황을 잘 이제 인식할 수 있는 센서나 디바이스들이 이제 매립이 돼야 될 텐데요. 그런 것들이 그냥 우리가 뭐 전자기기 사다가 그냥 이렇게 노출시켜 놓고 걸어 놓는 것이 아니라 그게 주거 공간의 마감재나 아니면 기존 인프라와 어떻게 잘 그 결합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좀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 하나의 게이트웨이, 하나의 플랫폼을 통해서 자료가 전송될 수 있어야 그 서비스가 굉장히 이제 보안에도 취약하지 않고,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그 provider들에게 어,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통합적인 플랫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천대학교를 중심으로 여러 기관들이 함께 연구를 하고 있고요. 예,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이런 집안의 곳곳에서 어, 상황에 따라서 이제 헬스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요즘에 뭐 스마트홈이다, 스마트 도시다 이렇게 되게 많이 이렇게 그 이렇게 뭐 이슈가 많잖아요. 근데 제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도대체 그 스마트 도시와 스마트홈에서 스마트하다는 게 뭘까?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우리는 스마트라는 단어를 어디에 쓰고 있었을까? 이거를 좀 고민을 하다 보니까 어, 물론 다 여러분들 다 많이 생각을 해보셨을 거고 저랑 조금 의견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던 그 스마트홈이나 스마트 시티에서의 스마트는 어, 정보 접근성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좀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어떤 시골에 갔더니 뭐 한 세 시간에 한 대씩 버스가 다녀요. 그러면 그 시골에 처음 간 사람은 그 버스가 세 시간에 한 대씩 오는지 모를 거잖아요. 근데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은 그 시 버스가 언제 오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미 다 이제 알고 계신 지식이 되겠죠. 근데 그런 버스에 대한 정보가 많이 있다면 어, 시간표를 모르고 무작정 가서 어, 고속버스 터미널에 가서 구매를 하는 사람보다는 그 시간표를 미리 확인할 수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스마트한 것일 거고, 그 정보가 더 발전을 해서 지금은 지하철이나 버스를 저희가 예전에는 시간표를 공개했었는데 이제는 실시간으로 어디쯤 오고 있다, 얼마 후에 도착한다는 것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홈도 예전에는 뭐 사람이 들어가면 불이 켜지네, 뭐 들어왔다는 것을 뭐 인식했네, 이런 식으로 접, 어, 나오다가 아, 집이 돌아가는데 어떻게 에너지가 소모되고 어디에 전기가 얼마나 쓰이고, 예, 그런 것들 정보에 대해, 대한 접근성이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빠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아까 저희 리빙 랩에 그 지하 삼 층에 리빙 랩이 있는데 저희 여기 학회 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이제 둘러보시면서 되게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아, 아직 감성에 대한, 그러니까 사람이 느끼는 감성에 대한 부분이 좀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좀, 어, 해주셔서 제가 이제 되게 감동을 받았는데, 중요한 것은 그 스마트 도시에 사람에 대한 정보가, 정보 접근성은 아직도 좀 약간 미진한 부분이 안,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에이에이 헬스케어 스마트홈은, 스마트홈은 집에 대한 정보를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해주고 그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면, 이제 반대로 그 집이 사람의, 그 거주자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아가는, 그래서 내 몸 상태가 어떤지, 내가 어, 비대, 약간 내가 좀 약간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서 있는지, 아니면 어, 뭔가 이렇게 어디 관절이 좀 불, 불편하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어, 늘 체크할 수 있는 그런 나에 대한 정보 접근성을 높이는 게 바로 에이에이 헬스케어 서비스의 어떤 아주 기본적인 그 원칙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헬스케어 아이템들을 좀 이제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주 공간, 뭐 주방이나 거실이나 침실 이런 것들, 이런 곳에 네, 주방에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영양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다음에 내가 오늘 무엇을 먹었는가, 일상적으로 이제 나오는 그런 그 표준화된 그런 레시피나 어떤 그 영양 관리가 아니라 내 몸 상태가 어떻고, 네, 뭐 내 체온이 어떻고, 내 혈압이 지금 어떻고, 그러니까 오늘은 뭘 먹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사람에 맞추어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어제 정말 잘 잤는지, 어제 뭔가 되게 많은 뒤척임은 없었는지, 중간에 많이 깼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수면 관리 서비스가 어, 침실에는 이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에서는 주로 이제 운동을 어, 어느 정도로 움직이고 있는지, 뭐 바닥에 쭉 이렇게 매트가 깔려 있다면, 예, 이 사람의 보폭은 괜찮은지, 그 다음에 이 사람의 활동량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어, 집에 거주하는 시간 동안은 적어도 체크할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앱들을 다른 그 참여 기관들이 같이 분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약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어르신들이 그 약이 그 복용하시는 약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지만 시간대도 다양하고, 네, 그다음에 약을 빠뜨리고 먹는 것뿐만 아니라 먹었는지 모르고 또 먹는 경우가 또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복약에 대한 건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어, 결국에는 정확한 시간에 어, 그 약을 정확한 양만큼 먹었는지를 늘 체크하고, 그런 것들이 어, 항상 모니터링이 될 수 있는지, 약 잘 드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정말 언제 어느 시점에 약을 먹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뭐, 뭐 지금 간단하게는 현재 기술로는 약봉투를 스캔해서 약을 먹었는지 이제 문진을 하고 체크해서 어, 만들어지지만 중요한 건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약을 각 그 스케줄대로 제대로 먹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정보가 쌓였을 때 나중에 이거는 이제 그 사용자가 보는 화면이 아니라 건강관리를 해주는 쪽에서 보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아, 이분이 어떻게 약을 드셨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기간 동안 혈압이 어떻게 바뀌었다, 그 다음에 체온이 어떻게 바뀌었다, 혈당이 어떻게 바뀌었다를 한 달치 또는 일 년치 이런 식으로 정보들이 그대로 누적이 되어 있다면 이 사람의 건강 상태가 어느 정도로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조금 더 확실하게 어, 알고 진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옆에 어, 요즘에 스마트홈, 스마트 도시 할 때 그 얘기 많이 하거든요. 집에 집사가 하나 있는, 있는 거 아니냐, 결국에는 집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그와 마찬가지로 에이에이엘 서비스는 집에 그 사람을 어, 보조적으로 간병해주는 간병사가 하나 늘 붙어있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매일 그 상황들을 체크해주는. 네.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을 쭉 이렇게 만약에 그 의료진이나 아니면 그 헬스케어 서비스를 우리가 통신 서비스를 제공받듯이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업체들에서는 그런 내용들을 확인해서 어, 지금 건강에 뭔가 위험 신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면은 건강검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다음 조금 더 위험한 상황에서는 의료진에게 연락을 해서 어, 구조, 그러니까 구조라기보다 출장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예, 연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서비스들이 이제 만들어지면 중요한 것은 그 정보를 그 지역사회가 그대로 이제 어, 공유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에 어, 거점 병원들 또는 거점 보건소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 가장 가까운 병원에 연락을 할 수 있는 그런 통신망까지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지역 연계를 전제로 하는 에이에이엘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가 뭐 아이템으로 좀 잡아봤던 것들인데 요즘 미세먼지 많이 심각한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한데 저는 제 방이 저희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제 방에서. 근데 제 방에서 롯데타워가 보이는 날이 있고요. 안 보이는 날이 있습니다. 예, 어느 순간 이게 사라져요. 마치 영화처럼. 예, 그게 바로 이제 미세먼지 때문인데 미세먼지가 지역 예보로 나올 텐데 그 지역 단위 미세먼지가 아니라 내가 창을 열었을 때 또는 닫았을 때 미세먼지가 유입될지 아닐지를 알 수 있다면 더 정확하겠죠. 그래서 창문 안팎에 센서가 있어서 지금 미세먼지 그 환기가 필요한 상황인지 아닌지 또는 문을 열었을 때, 어, 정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집집마다 설치되어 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그 조명이 바뀌는 개념인데요. 그래서 어떤 약을 먹어야 되는 시간 또는 어떤 일정을 알려줘야 되는 시간에 소리나 이런 걸로 알려줄 수도 있고 스마트폰 알림을 줄 수도 있을 텐데 그냥 집 전체가 반응을 해서 집 전체가 스피커폰이 되고 집 전체가 조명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면 분석 서비스, 천장에 센서를 단다거나 그다음에 호흡을 잰다거나 예, 뒤척임을 재는 것들이 가능하고요. 오른쪽처럼 그 걸어 다니면 이렇게 발판 동작을 이렇게 체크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안심 외출 지원 현관 계획은 어르신들은 이제 보행기를 좀 많이 몰고 다니세요. 근데 보행기 몰고 다니시는데, 어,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문 열고 보행기 꺼내고 다시 문 잠그고 다시 보행기 잡고, 예, 그런 과정에서 그냥 보행기만 밀고 나가면 문이 열리고, 예, 그 다음에 나가버리면 문이 닫히고 집이 대기 모드가 되고, 반대로 보행기를 밀고 들어오면 마치 체크인 하듯이, 우리 카드키로 체크인 하듯이 어, 문이 열리고 집이 다시 활성화 모드가 되고, 이런 것들이 되면 그냥 어르신들은 편하게 나 있다가 그냥 보행기 밀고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 우리가 요즘에 사람이 이렇게 들어가면 홍채 인식해서 이렇게 하듯이 그냥 필수적인 어떤 그 제품들부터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줘야 되고, 어, 중요한 건 그렇게 된다면 뭐 현관 공간에 대한 변화가 좀 필요하겠죠. 예, 그 다음에 바닥에 이제 매트가 깔려 있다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격이나 이동 같은 것들을 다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낙상에 대한 어떤 그 바닥 시-, 응급 상황을 인지할 수 있는, 낙상을 방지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늘 걸어 다니기 때문에, 어, 걸음에 대한 그 정보를 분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설거지 혹시 해보, 지난 일주일 동안 설거지 몇 번씩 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설거지라는 게 굉장히 집에서 하는 활동 중에 특이한 활동입니다. 예, 장시간 서서 한 이삼십 분 동안 서서 허리를 살짝 굽힌 채로 뭔가 다리는 고정되어 있는데 팔만 계속 움직이는 되게 특이한 행동인데, 설거지하는 동안 내가 허리를 좀 똑바로 세우고 양쪽을 대칭을 딱 만들어줄 수 있게끔 바닥 매트가 계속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중심을 알려주고, 뭐 앞에 디스플레이가 돼 있거나 또는 소리가 움직여서 뭔가 가까이 가면 소리가 줄어들고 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기울어지면 소리가 좀 더 많이 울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그 설거지하고 나서 허리 아프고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바닥 시스템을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저희 밑에 보시면 저희가 리빙 랩에 작년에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움직이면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닥 압력을 다 측정을 하고 그것들을 잘 계산해서 중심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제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번에 이제 업데이트할 예정인 것은 저 매트를 다섯 개 정도를 붙여서 그대로 걸어가면 예, 걸음걸이의 이제 보폭과 그 다음에 압력 이런 것들을 또 양쪽 발의 그 차이를 분석하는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까 김상 교수님께서도 전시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도 아래층에 있는, 네, 저희가 약간 아침에 파리를 좀 달렸는데, 네, 그 헬스케어 리빙 랩이 지하 삼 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세션 끝나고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늦게까지는 안 하는데 아무튼 네, 뭐 한 십 분 정도니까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여기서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공간을 학교에서 좀 제공을 받아서 만들었고요. 네. 그 부분은 조금 빼고, 예. 그 보행 보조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그래서 보행 보조기를 체크인을 하면 불이 켜지고 집 전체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침대랑 그다음에 조명을 이용해서 했는데, 어, 조명만 좀 말씀을 드리면 밤에 깨서 이렇게 물을 마시거나 또 화장실을 가게 되는 상황이 생기면 불이, 불을 일단 켜는 것도 좀 쉽지 않고, 그 다음에 뭐 워낙 익숙하면 그 불 켜는 건 어렵지 않을 수 있겠지만 갑자기 빛이 밝아졌을 때, 네, 그 눈부시는 효과도 생길 수 있고요. 그렇다고 불이 아예 안 켜지면, 예, 걸어가다가 좀 부딪힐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텐데, 바닥에 있는 그 안전 유도등, 예, 그 다음에 간접등이 내가 일어났을 때 켜지면, 어, 바-, 당장의 눈부심도 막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 방향으로 이렇게 유도될 수 있는 그런 등을, 어, 집안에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저희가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오른쪽에 보시면 원통형으로 만든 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 욕실을 제가 구현을 해놨습니다. 근데 욕실이, 어, 욕실 바깥이 비쳐 보이는 투명한 욕실입니다. 왜 욕실이 투명한가? 네. 일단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겠지만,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욕실 내부를 항상 청결하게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들어갔을 때는 저 욕실이 불투명하게 바뀝니다. 그래서, 어, 사용자가 사용할 때는, 어, 욕실의 어떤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면서도, 그 다음에 평소에는 욕실이 투명해서 들여다 보여서 항상 안에 깨끗하고 공간도 좀 확장돼 보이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욕실에 들어갔는데 욕실에 들어가서 몇 분 동안 이상 움직임이 없었어요. 나오지 않았는데. 그랬을 때 저 욕실을 투명하게 만들어줘서 바로 바깥 사람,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신호를 알려주거나, 반대로 어떻게 구조 요청이 돼서 구조대에 도착했을 때, 아, 욕실로 바로 찾아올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공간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렇게 욕실을, 사실 하루 종일 욕실을 사용하는 시간은 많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그 욕실을, 어, 완전히 새로운 그 디자인 요소로, 인테리어 요소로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미라클 글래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구현을 해봤고요. 예, 그 다음에 세면대 앞에 서면 저의 그 제 맨발 바닥을 측정을 해서 바로 인바디 정보를 알려주기 때문에, 어, 매일매일의 정보가 이렇게 그대로 누적이 돼서 사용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물을 끌어오지 못해서 이제 빛으로만 구현을 했지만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갑자기 내가 의도하지 않게 나오면 이렇게 손을 댔다가 아 뜨거워 이렇게 피하신 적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 빛으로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 또 중간에 온도의 물을 이렇게 알려주면 내가 좋아하는 온도를 네, 내 손이나 몸이 닿기 전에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낙상 이 차 사고 예방에 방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걸음걸이 모니터링 시 디스플레이를 제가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설거지 말씀을 드렸는데 싱크대 상판 전체가 위아래로 움직여서 내 체형에 맞게 딱 고정이 된다면 어, 장시간 설거지 활동에도 제가 좀 편하게 유지돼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조금 넘겨서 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응급호출 시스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응급호출 시스템은 혼자 있을 때 낙상사고가 발생해서 넘어졌어요. 그러면 일단 핸드폰까지 찾아가기도 어렵고 그다음에 구조 요청을 하기도 어려울 텐데 그 낙상을 감지해서 기-, 그 지역에, 지역에 있는 그 재난센터랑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연결이 돼서, 어, 거기서 내부 상황, 내부에 이제 호출을 한번 해보고요. 응답이 없으면, 어, 집에 이제 평소에는 꺼져 있던, 평소에 꺼져 있던 카메라가 작동을 해서 긴급 상황이니까 그 내부를 둘러보고 쓰러져 있는 걸 발견해서 그대로 외부에 그 구조 요청을 보내고, 집 전체는 여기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깜빡거립니다. 깜빡거리면 이제 그 도착한 사람, 도착한 구조대원들이 그 위치가 어디, 어디인지 알고 바로 찾아갈 수 있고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거죠. 그리고 어, 그 도착하는 시간 동안 그 지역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도와가, 도와서, 어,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몇 가지 뭐 영상이 있는데 이거 잠깐간에 보시면서 음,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보행기를 넣어주면 저렇게 집이 활성화 모드가 되고요. 예. 그다음에 제가 이렇게 일어나면 예, 바닥에 저렇게 도, 그 간접 유도등이 켜지는 그런 시스템. 예. 그리고 이제 욕실에 들어가서 있으면 저게 투명한 상태에서 갑자기 이제 불투명한 상태로 전환이 되고, 제가 거울 앞에 서면 네, 저렇게 인바디 체크가 되는 그런 시스템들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판 전체가 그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네, 작동 시간이 좀 안 네, 이렇게 상판 전체가, 조리대 전체가 다 움직이기 때문에 예, 기존 싱크대랑, 싱크대만 움직이는 거랑 조금 이렇게 더 편한 작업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이렇게 낙상사고 발생을 하면 집 전체가 이렇게 조명으로 깜빡거리면서 응급신호를 외부에 요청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저기 재난센터랑 연결이 돼서 재난센터 둘러보고 지금 삼 초가 지나면 네, 여기 오른쪽 아래 그 내부가, 내부 화면이 그대로 비쳐 보이는 그, 예, 내부를 둘러볼 수 있는 카메라가 이제 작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지하 삼 층에 리빙 랩을 만들었는데 오늘 꼭 시간이 안 되시더라도 저희가 평소에 평일에 그 오전부터 오후까지 쭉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어, 연락을 하셔서 와주시면 되고 온라인 예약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검토를 하시고, 어, 제가 아까 이제 계속 중간에 좀 긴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어, 스마트 도시와 스마트 홈에서 왜 사람에 대한 정보의 접근성을 높이진 않을까 하는 제 의구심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어, 여러분들 그 연구하시는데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